안녕하십니까, 절륜 이상현 멘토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사월 십일일 오전 여덟 시 오십팔 분입니다. 어, 미증시가 또 장난을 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뭐 어때요? 긴장됩니까? 지금 단타 매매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단타 매매를 할 때는 미장, 국장 어떤 지수 상황도 관계가 없습니다. 이 이야기는 제가 벌써 십오 년째 하고 있어요. 십오 년째 하고 있고 코로나 때도 그랬고 지금 관세, 무역전쟁에서도 얘기하고 단타 매매는 이러한 지수들이 전혀 전혀 여러분들과 관계가 없습니다. 물론 상승장일 때는 추가 탄력, 일단 뭐 부가적인 이야기들로 주가가 더 오를 수는 있겠죠. 하지만 우리가 어차피 뭐 단타 매매잖아요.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뭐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안에서 수익권을 끝내겠다. 손절도 깔끔하게 자를 때 자르겠다. 이렇게 계획만 잡으시면은 지수와 전혀 관계없는 매매를 할 수 있게 됩니다. 자, 장 시작까지 이십 초 정도 남았는데 커피 한 잔 마시면서 오전장 살펴보고 그리고 대응할 종목들 찾아서 여러 종목 한번 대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상 등락률을 보니까 상지건설, 카티스 뭐 도움될 게 하나도 없습니다. 상승률, 음, 일단 진행 상황은 큰 차이가 없고, 어, 요렇게 그렇구나. 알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장 시작하겠죠. 뭐 진정될 정도 한 오 분? 한 오 분 정도 시장이 조금 진정된다 싶으면 그때부터 붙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가 매매라든가 시가 베팅이 장 시작 할 때 질러버린다고 뭐 시가 베팅, 시가 매매 그렇게만 이제 정의를 하는 건 아니고요. 오전장 이제 장이 시작된 아홉 시에서 아홉 시 십 분 사이 시장의 최초가가 결정되는 순간, 그때를 시가 매매라고도 합니다. 그러니까 아직까지 여러분들이 서두를 거는 하나도 없다. 예, 잠시 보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것저것 만지다가 좀 놓쳤어요. 그렇죠? 네, 제가 타점들 이따가 보여드릴 텐데 계속 놓쳤어요. 지금 몇 번을 놓쳤는지 모르겠는데 온코크로스 드디어 잡기 시작합니다. 온코크로스가 이 종목의 특성상 주가가 올라가면은 올라가려고 하는 탄력이 그래도 강한 편입니다. 최근에는 이십사 퍼센트까지 찍었었고 요 녀석도 한 이십사 퍼센트 찍었죠. 그래도 크게 밀리는 종목이 아니에요. 종목 특성이. 그래서 어느 정도 장대 양봉이 나오면은, 어, 당일날 크게 하락하지 않고 버텨주는 모습이 연출될 수 있는 좋은 종목입니다. 그래서 요 녀석을 자꾸 잡으려고 시도를 하고 있는데, 이야, 이거 쉽지가 않네요. 지금 내려올 때까지 기다리고 있는데 절대로 추격 매수하면 안 됩니다. 돌파 후 눌림 이런 식으로 가야 되는데 에라이 참. 어, 일단은 아, 계속 이런 식이에요. 지금 잡힐 듯이 잡힐 듯이 예, 잡히지가 않고 있습니다.
지금 계속해서 헛발질을 하고 있으니까 잠깐 이 타이밍에서 <laughs> 쉬었다가 다시 하도록 할게요. 종목이 안 잡히고 계속 위로 올라와요. 너무 종목들이 힘이 좋으니까 안 잡혀요. 그래서 하... 잠시 이럴 때는 쉬었다가 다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지금 놓치고 있어요. 잡는 것마다 조금 잡히고 급등하고 조금 잡히고 올라가고 하니까 쉬었다 하겠습니다. 쉬려는 찰나에 에이치제이중공업을 발견을 했습니다. 요 녀석을 한번 어, 잡아보도록 할게요. 나쁘지 않은 종목이에요. 그리고 지금 최근에 좀 인기가 있어가지고 사람들이 매수를 많이 하는 종목인데 저도 한번 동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가는 돌파, 그리고 눌림의 형태에서 머뭇거리고 있죠. 차트의 움직임상 일단 차트 독해 계산기를 펼쳐보면은 요런 모양 잡아주고 이날 삼월 사일 절대값 약 칠천이백 원 되죠? 약 칠천이백 원 요렇게 잡아주고, 그러면은 사구팔오, 사구팔오 잡히고 고가 구천구백 잡히고, 그럼 여기다가 구천구백 아래에다가 사구팔오, 그러면은 답이 팔육칠일 칠사사이 요런 식으로 줄 그어 보겠습니다. 칠사사이 여기, 그 다음 팔육칠일 잡히죠. 요게 지금 지지와 저항이에요. 지지와 저항 이렇게 잡혔고, 그러면 저는 어디서 사면 될까요? 답 나왔죠. 팔육칠일과 칠사사이. 그러면 팔공오육부터 잡아야 되는 거예요. 팔공오육. 여기서부터 팔공오육부터 칠사사이, 칠사사이 요렇게. 그러면 당연히 여기까지는 절대 잡으면 안 되죠. 이렇게 잡아야죠. 이렇게. 그래서 지금 저는 이제 매수 타이밍에 왔습니다. 평단가를 어차피 내려갈 때 잡아주면 되기 때문에 지금 처음에 매수한 비중은 의미가 없어요. 네, 처음에 그냥 요놈 내가 잡겠다 하고 툭 던져놓은 거고, 밑으로 내려갈수록 싹 싸잡아가면 되니까 크게 걱정할 건 없습니다. 어, 현재 우리의 가장 중요한 타점은 팔천오십육 원입니다. 지지와 저항은 완전히 만들어진 상태고 내려가면 추가 매수하겠습니다. 에이치제이중공업 차트 독해 돌파 후 눌림. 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쭉 거래량이 터집니다. 터집니다. 이건 가짜예요. 가짜. 이런 거래량 보지 마시고 거래량 터집니다. 주가가 슈팅합니다. 오십 퍼센트 가까이 회귀합니다. 이때 잡아간다. 그러면은 정확하게 눌림목의 구간은 이렇게 이렇게 떨어지니까 제가 방금 네모쳤던 이 부분, 이러한 모습들을 여기 이렇게 보자마자 짠! 보자마자 다섯 개 선 암산으로 눈대중으로 딱, 딱, 딱 그려주고 분봉 전환해서 빨리 매수해주고 지금처럼 올라가면은 바로 단타 컷 매도해주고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가 샘플입니다. 샘플. 다들 이해되셨죠? 어이구, 어이구, 온코크로스. 어, 나의 온코크로스가, 아, 나의 이스트소프트, 나의 에이치제이중공. 여러분들 환장하겠습니다. 오늘 진짜 와, 종목들이 너무 세요. 지금 종목들이 너무 세기 때문에 대응이 쉽지가 않습니다. 지금 종목이 너무 지금 강해요. 이번 종목은 제일약품입니다. 야, 이거 놓치면 안 되는데. 자, 제일약품을 지금 조금씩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 매수 희망 가격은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폭넓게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실패하면 오늘 지금 일곱 번째인가 여섯 번째 매수 시도 실패인데 종목이 엄청 강하다라는 얘기예요. 종목들이. 우리는 지수가 하락을 하건 무슨 일이 벌어지건 간에 무조건 여기서만 매매를 하잖아요. 우리나라 시장이 그때 뭐 코로나든 뭐든 간에 안 좋은 일이 터지더라도 상한가라든가 급등주는 언제든지 있었거든요. 항상 있었습니다. 항상. 그래서 그런 군에서만 매매를 하기 때문에 지수의 영향을 일도 안 받습니다. 오히려 뭐 상승장에서는 더 좋겠죠. 아, 오늘은 진짜 미장 빠지고 국장 빠지면은 전부 다 단타 매매를 하시는 분들이 같은 종목을 살려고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계속 살려고 하니까 주가가 안 내려오는 거예요. 왜? 이 종목들이 너무 좋으니까. 그래서 이 종목들의 사람들이 전부 다 모이는 거예요. 종목의 집중도가 높아지니까 난 이 종목 사야지. 어, 저 사람 저 종목 사네. 어, 나도 사야지. 나도 따라 사야지. 계속 몰린단 말이죠. 그래서 주가가 거래량이 올라오고 거래량이 올리고 절반으로 회귀를 했을 때 대부분 다 이제 눌림목에서 매수를 할 텐데 그러니까 그러니까 잘 안 잡히는 거죠. 강한 종목이라는 거예요. 강-, 안 좋은 종목, 힘없는 종목들은 진짜 후루루루 이렇게 막 그냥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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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버려요. 계단식으로. 자, 제일약품 아래에서 딱 기다리고 있습니다. 거래량 올려줬고, 그리고 거래량 쭉 빠지면서 주가가 하락해주면은 그때는 싹 매수입니다. 매수, 매수, 매수 이렇게. 자, 현재 소액 투자자, 주식 초심자분들을 위해서 소액 연습매매 오백만 원을 현재 세팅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오백만 원어치 매수를 해야 하는데 현재 지금 뭐 오십만 원 매수되고 백만 원 매수되고 이러니까 답답해 죽겠어요. 저도 답답해요. <laughs> 지금 백삼십만 원, 나머지 물량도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공략하는 종목은 제일약품. 오늘 여러분들이 보셨다시피 계속해서 지금 헛발질 하고 있죠. 계속, 어, 계속 묻으면 올라가고 묻으면 올라가고, 종목들이 워낙 좋기 때문에 오늘도 종목들이 굉장히 좋은 종목들이 많이 나왔어요. 이 짓을 하루에 하루에 단타 매매는 야, 몇 번 할 수 있을까? 초단타 말고 일반, 일반적인 이제 초단타를 벗어난 단타 매매는 보통 진짜 뭐 마음만 먹으면 한 사십 회? 삼십 회? 체력이 딸려서 안 되겠죠. 그 이상도 할 수 있겠지만, 할 수 있겠지만 일단은 뭐 횟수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정확한 타점이 중요한 거지. 그리고 판단력. 제일약품 반등 나오는지, 예, 말로만 하지 말고 우리가 항상 하던 대로 실력으로 주가가 올라가는 것을, 예, 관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쉬움이 좀 많이 남는 하루입니다. 금요일, 월요일은 참 수익이 나기 좋은 하루인데 제가 이제 병원에 잠깐 볼 일이 있어가지고 지금 나가봐야 하거든요. 그래서 차트 복귀 대신해서 우리 타점, 오늘은 타점 공부하는데 의의를 두겠습니다. 타점, 우리 교육생분들은 제가 오늘 매매한 거, 이번 달 삼월 달 뭐 매매한 것들 전부 저랑 똑같이 타점을 잡을 수 있어야 돼요. 우리가 타점 공부하면서 한 번도 로스가 없죠. 지금 단 한 번도 손절이 없이 계속해서 단타 매매를 성공시키고 있는데 기본적인 규칙, 원리는 똑같습니다. 타점도 저랑 똑같이 볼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 모든 단타 매매를 우리 어, 지금 최근에 진행하고 있는 이 교육생분들께서는 반드시 과제로서 오늘 타점들을 어떻게 찾아냈는지 맞출 수 있어야 된다. 그리고 이 타점을 발견하기까지는 소요되는 시간은 일 분, 일 분 안에 이 타점들을 모두 찾을 수 있어야 되겠죠. 자, 그러면은 일단은 이렇게 타점 내역은 나와 있습니다. 타점 내역 이렇게 캡처해서 보시고요. 그 다음에 매매 내역으로 봤을 때 제일약품입니다. 뻘짓거리한 거 다 티나죠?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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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파, 돌파, 그리고 눌림, 매도. 그런데 뻘짓했습니다. <laughs> 시간이 촉박하다 보니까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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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도해서 이렇게 수익이 나가고요. 그 다음 에이치제이중공업입니다. 에이치제이중공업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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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도, 매수, 매도. 아, 이것도 좀 뻘, 뻘짓했죠. 네, 몇 번의 타점이 더 있었습니다. 무려 한 번, 두 번, 세 번의 기회가 있었지만 다 날려버렸죠. 네, 제가 오늘 컨디션이 분명히 좋았었는데 매매하면서 컨디션이 안 좋아졌어요. 온코크로스 보겠습니다. 오늘의 가장 큰 헛발질이라고 볼 수도 있겠는데 매수, 매도, 매수, 매도, 매수, 매도. 그러면은 어, 타점으로 공략을 했을 때 보면은 타점 횟수 한번 보겠습니다. 많겠지만 제가 한 타점 한 번, 에이치제이중공업 두 번, 세 번.
온코크로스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그 다음에 이스트소프트 한 번. 여기 아닙니다. 이거 이거 테스트죠. 예, 테스트. 요거는 제가 이제 온 이스트소프트를 잡아야 된다 라고 해서 찍어 놓은 겁니다. 점을 딱 찍어 놓은 거 영상에서 보시면 아시겠죠? 그래서 매수 타점이 이렇게 돼요. 이렇게. 그래서 어, 매수 매도 매수 매도 매수 매도 매수 매도 매수 매도 이렇게 가야 하는데, 일단 뭐 저는 다양한 종목을 보여드려야 되니까 종목들도 많이 나오고 매매 횟수도 많이 나온다는 것을 알려드려야 되는 게 제 지금 목적이잖아요. 그래서 이스트는 여기서 요렇게 거래된 거, 와, 뽑아 먹었으면 다섯 번. 그럼 오늘 지금 우리가 작은 물량으로 타점만 찍는다 하더라도 약 십 회의 거래에서 십 회의 모두 반등이 나왔다는 걸 볼 수 있겠죠. 그러니까 이 타이밍을 잡으면서 주가가 이렇게 빠져주고 가고 이렇게 빠져주고 가고 하면 오늘 수익금이 얼마나 컸겠어요. 그런데 뭐 매일 그렇게 되진 않아요. 오늘 아 금요일 월요일은 정말 자신 있거든요. 그런데 조금 아쉽습니다. 아시죠 여러분들? 월요일과 금요일은 손절 물량들이 정말 많이 쏟아집니다. 눌림목이 최고의 매력을 발휘할 때가 바로 누군가의 매도 물량, 누군가의 손절 물량이 나왔을 때 그 물량들을 아래에서 받아서 팔고 받아서 팔고 받아서 팔고, 제 모든 타점을 다 보십시오. 모든 타점들이 누군가가 거래량이 터지면서 야, 제일약품 주가가 올라간대, 사자! 어? 왜 안 올라가지? 주가가 빠진다! 손절! 이랬을 때 우리는 받아라! 누군가의 손절 물량을 받아라. 매도. 이렇게 되는 거죠. 자, 녹화까지 시간 계산을 해서 제가 이제 나가봐야 하니까 오늘 모든 타점에서 반등은 다 나왔습니다. 그렇죠? 모든 종목, 모든 타점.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매매를 사십 회, 오십 회를 하는 게 데이 트레이딩이에요. 데이 트레이딩. 하루에 한 종목만 매매한다? 매매한다? 그것도 맞죠. 그런데 보통 단타 매매 같은 경우에는 하루에 뭐 여러분들 축소하면 되겠죠. 직장 생활 하시는 분들은 하루에 단타 매매 한 종목, 뭐 다섯 종목 이렇게밖에 못해요. 그런데 이제 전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전업투자 준비하시는 분들은 하루에 매매를 십 회, 이십 회 이렇게 해야 되는 거죠. 지금 교육생분들은 물론 지금 직장 생활을 하시면서 단타 매매를 틈틈이 하겠지만 나중에 은퇴하셔서도 매일 하루에 여러분들이 원하는 시간대, 저는 대중이 없습니다. 아홉 시에 키면 아홉 시 매매, 열 시, 열 시 매매, 열한 시, 열한 시 매매, 열두 시, 열두 시 매매, 한 시, 한 시 매매, 세 시, 세 시 매매. 최근 유튜브 영상에 보시면 시간 대중 없이 계속 매매를 할 수 있다는 것을 확인시켜 드리고 있죠. 여러분들도 단타 매매라든가 여러 가지 차트 보는 방법을 배우신다면은 충분히 이렇게 할 수 있고, 여러분들이 그 짧은 공간 너무 어렵게 생각하면 안 돼요. 주가가 올라갔습니다. 내려올 때 삽니다. 다시 올라갈 때 팝니다. 어디서? 전고점이라든가 결정가라든가 여러분들이 절대값에서.
그 부분만 공부를 꾸준히 해주시면은 저와 타점이 다르기가 어렵죠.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병원 갔다 와서 제가 유튜브 업로드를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